전라도도 기화가 좋다. 예수님이 정말 좋다. 할렐루 할렐루야 어깨 춤추며 예수님 사랑 드려봅니다. 전라도도 기화가 좋다. 기화가 좋다. 상처와 슬픔으로 지친 나를 품어주신 나의 성령님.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하나님이 살아계신 믿어지신 분 손 들어주세요. 손 안 드시는 분 아직 하나님에 대해 잘 모르시나 봐요. 그죠? 네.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 사람을 흙으로 빚어서 만드시고 코에 생기를 후 불어넣으셔서 우리가 살아 움직이게 됐어요. 그리고 이 세상을 떠나면 숨이 끝이다잖아. 그죠? 가슴에 이렇게 숨소리 들으면 숨소리가 안 나면 이 세상을 떠난 거잖아요. 영은 하나님께로 가든지 영원한 지옥을 가든지 우리 육신은 하나님의 흙으로 빚어서 만들었기 때문에 흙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이 우주 만물 모든 위치가 창조주 하나님께서 다 지배하시고 역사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왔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가야 됩니다. 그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길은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어주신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화목시켜주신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네, 예수님만이 우리 모든 죄를 어, 깨끗게 용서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데 우리가 급하면 절에 다니는 서도 아이고 하나님 그래요. 왜냐? 우리 사람 하나님이 지으셨기 때문에.
주님과 동행할 때 기쁨이 있으리.
주님의 축복이 있으리. 이 세상 가야 할 곳 많고요. 할 일도 많이 있지만 주님과 동행할 때 행복이 있으리. 주님의 축복이 있으리.
여러분, 빛과 어둠 중에서 무엇을 여러분 선택하시렵니까? 빛. 예. 빛은 하나님께 속했고 어둠은 악한 마귀에게 속한 거예요. 하나님께 속한 자는 생명의 길이에요. 좁은 길이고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길이고, 넓은 길은 내 마음 내 뜻대로 죄짓고 육신의 즐거움 따라 사는 길이에요. 이 세상에 두 갈래 길이면 중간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선택에 달렸어요. 내가 어떤 길을 가느냐.
빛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빛을 따라가는 자는 우리가 온 원래 본향 하나님께로 왔기 때문에 그 본향 천국으로 갈 수 있는데, 어두움을 따라 넓은 길로 내 맘 내 뜻대로 살면 결국은 하나님과 영영 이별의 장소인데 어디로 갈까요? 지옥. 여러분 그곳에 가고 싶은 사람 아무도 안 계시죠? 예, 거기에는 한 번 갔다면 다시는 나올 수 없는 곳이고, 거기 가서 후회한들 때는 늦습니다. 때는 늦으리. 그러면 영원토록 당하는 그 고통 속에서 여러분 정말 소망이라고는 없고 죽을래도 죽을 수 없어요. 왜냐, 하나님은 죽지 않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영원하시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께로 온 그 생기도 영원히 죽지 않습니다. 그럼 천국이냐 지옥이냐, 여러분들 잘 선택하셔야 돼요. 새 에덴교회로 가셔서 하나님 말씀을 들으시고 여러분들이 꼭 천국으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그렇게 다짐하시는 분은 손 들어보세요. 나 정말 빛을 따라 우리 영혼의 본향인 천국으로 가고 싶다. 여러분들이 고백할 때 하나님 역사하시는 거예요. 이 시간 하나님이 함께 하셔요. 여러분 마음 가운데 하나님 마음의 문을 두드리는데 여러분들 열어주시 하나님 들어가시는 거예요. 예, 나는 빛을 따라 천국을 가고 싶다. 손 들어보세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믿음을 보일 때 하나님 역사하시는 겁니다. 예. 여러분 한 명도 지옥에 가지 마시고 다 천국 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무엇을 얻고자 어, 이런 일을 하겠습니까? 여러분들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의 사랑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십자가의 사랑을 전하려고 이곳에 온 것입니다. 하나님 이 시간 여러분 마음 가운데 저분 눈물 흘리시잖아요. 하나님 함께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셔요. 예, 이 시간에 여러분들이 아, 내가 이제 하나님을 따라야 되겠다, 빛을 따라야 되겠다 결단하는 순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이 정말 복된 자리에 오셨어요. 예, 여러분들 이 한 순간이 정말 영원한 여러분의 영원한 행복, 천국에 갈 수 있는 그 소유권을 여러분들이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생명이 끝나는 날 주님 품에 안길 때 세상에서 행한 대로 면류관 받으리. 아름다운 하늘나라 그곳에서 영원히 주님과 영생복락 누리며 살리라.
오직 주만 기대합니다. 나를 사랑하시니 주님의 깊으신 곳으로 나를 인도해 주소서. 성령으로 날마다 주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넓은 품 안에 나 살기 원합니다.
우리들의 고향 아름다운 하늘나라, 황금보석 찬란한 화려한 천국에서 너와 내가 영원토록 누려야 할 행복들, 세상 것과 비교할 수 없는 영광일세. 미움은 사라지고 사랑이 넘치는 곳, 세상길 멀리하고 본향을 바라보라.
주 없는 날 사모하며 기다리니 내가 부지런히 주를 배울 때 나의 기쁨 넘치리라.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이 땅 면류관 받아쓰고서 주와 함께 다스리리.
이분들.
어, 서울에서 만사 잠 안 자고 내려오신 거예요. 그 사모님이 얼마나 눈물로 기도하셨겠어요. 그래서 그 사모님의 덕분이시고요. 또 이렇게 집을 제공해 주셔서 이렇게 유대관계를 갖게 해주시니까 얼마나 감사해요. 그죠? 그러니까 십이월이나 일월에 나오신대요. 그러면 고맙다고 인사도 해주시고 또 이렇게 참 품어주시고 내가 니를 봐서라도 내가 예배당 가야 되겠다 이런 말도 한 번씩 해주세요.